안녕하세요, 캐플제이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프렌즈 스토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메이플 스토리를 예전에 아주 조금 해봤죠. 프렌즈 스토리는 어떨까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래, 안녕. 이게 학생? 스마트폰이 있어. 오. 그래, 이동. 와! 뭐야 이거? 시그너스. 와, 뭐야, 에레브 여제의 시프터. 뭐야, 똑같잖아. 어? 어, 기사단? 나 이제 시그너스 기사단이야? 진짜? 오! 얘 호카이야? 얘가? 쩐데? 내가 호카이야, 호카이? 내가 호카이 아니야? 내가 호카이? 내가 호카이냐고. 이 카르트 멋진데? 오, 티격태격한데 뭔가가 좀 잘 맞는데, 콩짝? <laughs> 호카이 말씀쟁이네. 오, 쩔어. <laughs> 민주주의 국가 뭐니? 민주주의 국가? 이래도 돼. 시끄러워, 이놈! 호카이는 아침부터 시끄럽네. 내가 도대체 무슨 캐릭터야? 뭐야, 미아이랑 이카르트잖아? 진짜 그런 거 같네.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 오, 콩짝 잘 맞아!
오, 얘네들이 안 친해 보이면서 친한 것 같아. 어? 그치? 내가 얘야? 그러면 설마? 얘네 셋 중에 난가? 내가 나인나이트, 반대, 내가 나인나이트일 수도 있어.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냐고. 부장가 보네. 시그너스, 얘 왜 이렇게 어리냐? 근데 애들이 다 어려. 나보다 어린 것 같아. 지금 다른 세계의 시그너스로 살아가고 있잖아. 반대네. 반대네. 헐, 쩔어. 대박. 얘 그거 아니야? 그 예언자? 쩐데? 쩐데? 전학생? 대체 누구야? 그럼 전학생이 나야? 오, 하트? 하트. 전학생이 나임? 뭐냐? 프렌즈 스토리. 나 이거 프렌즈 스토리만 매일 할까? 재밌을 것 같아. 프렌즈 스토리. 학교 가기 싫어. 내가 얘인가 보네. 얘인가 보네, 내가. 국제학교. 신수 국제학교 이름이 왜 이래? 이름이 왜 이래? 이상한데? 얘가 왕따인가 보네. 나랑 달라. 나는 이런 캐릭터랑 안 맞는다고. 내 친구가 얼마나 많은데. 어? 뭐요? 뭐요? 뭐야, 잠깐만. 장롱 속에 몸이 빨려 들어갔는데? 얘 뭐야, 얘네들. 이봐, 이제 그만 돌아가. 언제까지 이 집에 붙어 살 생각이야. 헐, 절 소원을 애초에 그쪽이었는데요. 이제 와서 돌아가라 마라 하지 마시죠. 제가 살던 곳에서는 다 이런 말 들으시는데요. 나에게 이런 시련이. 다시는 소원만 연습 같은 거 하나 봐라. 무슨 상황이지? 이야기를 들어보자. 아, 이걸로 계속 하나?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더 좋냐?
이렇게 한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서 나랑, 아, 이게, 이야기가 안 보이네. 이거로 이렇게 해야겠어. 보다다시피 절 소환한 장본인은 제가 마음에 들지 않은 모양이에요. 제가 어떻게 이렇게 날아오게 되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냥 넘어가. 넘어가. 얘 뭐야? 엘윈? 결계의 마법사? 결계의 마법사도 있어? 처럼 들어다. 찻. 예. 어떻게 설득할까? 이곳에서는 이방인 취급을 받게 될 텐데? 헐. 부모님이 걱정하실 거야. 한마디 없이 다른 곳으로 전학시켜줄 뿐이에요. 어젯밤에도 저는 새로운 학교에 가기 싫어서 장롱 속에 숨어서 훌쩍훌쩍 울고 있었다고요. 이곳은 음식이 입에 맞지 않을 거야. 이미 먹어봤어요. 주황버섯 스프나 이불에 꼬리탕 같은 것들 말이죠. 다행히 먹을만 했어요. 무슨 말을 해도 먹히지 않는군. 그렇다면 이 세계가 마음에 든 건가? 이 세계는 마법도 있고 용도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언제나 살고 싶었던 바로 그런 환상의 세계예요. 이들 구경 못했고 이런 판타지 세계를 돌아갈 수 없잖아요? 그래도 네가 살던 곳은 시도 때도 없이 악의 기운을 퍼뜨리는 검은 마법사 같은 존재도 없잖아. 오히려 그쪽이 더 평화롭고 재밌어 보이는데? 그럼 내가 이 캐릭터가 되는 거야? 학생세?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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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 나도 그런 세계 한번 가보고 싶다. 뭐야, 이거 캐스트가 이상해졌어. 뭐냐, 완두상의 멤버들? 뭐냐. 알았어. 이게 도시 어떻게 방문해? 여기 뭐냐? 시작했잖아. 어디로 들어가, 여기? 아닌데, 여기는 일반 집인데? 여기. 아, 그래. 여기로 빨려 들어왔으니까 여기로 가는 거임? 오케이. 그래, 알겠어.
2014년 서울. 오, 서울! 2014년이네. 네, 누군가 나에게 전화를 걸고 있는 것 같다. 어? 스마트폰! 일단. 그래? 어디지? 뭐야? 연락처. 오케이. 오케이. 메시지도 있어? 어떻게 보내, 메시지는? 안 보내지는데? 아, X 있구나, 여기. 왜 사용할 수 어때? 미용실이 여긴가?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는 사람? 여기도 아닌데. 저쪽으로 가야 되나? 건너가? 왜 스킬도 사용 못하고. 아, 저기가 옷가게네. 아이씨. 자, 여기가 옷가게지? 오. 어디서 많이, 그래. 얘 많이 봤다. 그 메이플 스토리. 교복은 어떻게 생겼나요? 그런 건 아니지만 사실 교복이랑 무엇이니 네 마음대로 입어도 오케이. 우리가 지금 소매하는 교복만 해도 종류가 엄청 많고 이만대로 나 같은 초보들은 전학생은 하지마 어떡하지? 지금 너무 바빠서 종교를 만들 수가 없는데. 가만히 있자. 잠깐만 기다려봐. 아, 빨리 만들어내라고! 어? 어디서 감히 토달고 있어. 응? 응? 특별히 공짜로 교복 스킨 하나 주도록 하지. 오케이. 그래. 네. 아이템. 캐시 있나? 소비? 뭐야?
제작. 됐어. 장비 어디 있어? 장착됐어? 잠깐만. 나 장비 좀 벗을게. 벗어. 벗어. 응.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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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끼고 있을까? 잠깐만. 돈은 뭐 많으니까. 자, 됐어. 이거. 무기 안 켜도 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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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DM표 한번 수정. 뭐, 에린 하. 서울 사람. 종 골대인 학교? 사립 신수국제 신수그룹이라는 어마어마한 재벌 가문이 새로 만든 학교란다. 애지중지하는 외동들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옛날 건물을 헐어버리고 학교를 아예 새로 만들어버린 모양이야. 대단한 지를. 헐! 트위터는 정체를 들키지 않도록 아, 잠깐만, 이거 좀 장비 좀 착용해야 될 것 같은데? 전화가 왔는데? 전화 걸어보자. 전화해봤잖아! 이런! 자기가 전화할 땐 내가 다 받아주는데. 아무래도 장비를 그냥 다 착용, 이 정도만 착용하자. 헤드폰을 오네? 뭐냐, 이거 다 벗어? 다 벗어. 좀 너무 이상한데? 망토 정도, 망토까지는 착용하고, 이거는 착용하고, 신발 착용하고, 이러면 됐지? 됐어.
이러면 됐지? 평범한 학생 같지 않아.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그냥 다 착용해. 그냥 다 착용하자. 잠깐만, 나 채널 좀 변경할게. 4채널 맞는데. 취소 채널 변경 안 해. 야, 학교 어디로 가냐? 대로네, 여기가. 30년 원조. 오, 30년 원조래, 저기. 자, 이제 입었으니까 잠깐만. 여기에서 뭐 살 수, 오! 나 떡꼬치? 토스트, 우와. 옥수수, 어묵, 과일사탕, 구운 가래떡, 컵볶이. 아, 나 컵볶이 비싸나. 비싸. 컵볶이 너무 비싸. 안 사. 아, 여기가 학교인가? 여기 뭐요? 폐가야? 얘 많이 봤는데. 폐가야, 여기? 뭐야? 게다가 왜 출입구역이야? 폐가인데? 저기에서 귀신이라도 나오냐? 이른 아침 신수국제학교. 이곳이 바로 신수국제학교. 누군가 있다. 그래서 200만 년 동안 그래서 저 여자아이 어쩐지 눈에 익은 얼굴인데? 시그너스잖아, 쟤. 잠깐만, 나 그냥 장비 다 벗을래. 이상해. 잠깐만. 들킬 것 같아. 아니야, 이런 거나 이런 거는 껴놓고 이렇게 입고 가자. 안녕하세요. 당신은? 누구죠? 친구입니까? 시그너스 아가씨? 아니요, 전학생 어디서 본 것 같아서. 사회 거의 청같이 서민들 뻔했어. 뻔했어, 아가씨. 아끼도. 나. 별로 높지도 않은데? 손이 닿지 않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응. Hi. 응. 흠칫! 놀랐어.
응? 어. 오, 시그너스. 시그너스 생겼어. 시그너스. 번. 이제 날 때린 걸 네가 처음이야 라는 말을 듣기 위해서 재벌집 아들 딸의 뺨을 때리는 것이 최신 유행하더군요. 드라마에 너무 많이 못 나 지금 무슨 소리야? 난 아니야. 드라마가 뭐지? 꺼져. 가자. 내가 빵이가 됐어. 프랜즈 스토리. 뭐야? 와, 학교 진짜 높네. 나 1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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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1학년이야. 1학년 교실로 들어가자. 1학년 교실로 들어가자. 여긴가? 여긴가? 찌? Hi? 이제 어떻게 해? 응? 어! <laughs> 응, 뭐냐? 쉬는 시간이다! 와! 프란시스 불량배, 야, 너 죽고 싶냐? 어? 덕후가 뭐지? 얼마 전에 지진 난 거 알지? 장난 아니야. 이건 읽으면 그때 하늘에서 뭔가 거무튀튀한 옥수수가 떨어진 걸 내가 핸드폰으로 포착했지. 어, 보여줘봐, 보여줘봐. 헐! 뭐야, 이거? 돌 아니야? 뭐야, 이거? 이 새끼가. 이놈이.
응. 그래. 뭐야? 아니야. 이 세계에서는 힘을 쓰면 안 될 것 같아. 어떻게 하지? 주먹으로 싸우자. 주먹으로 싸우자. 네가 뒤틀인가? 응. 내 힘을 써야 되나? 뭐야, 거기 누구 있어? 너의 그 마음 내가 잘 먹어주겠다. 으악! 그지? 커. 뭐야, 장비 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이템 장비 껴. 장비 껴. 이 새끼가, 뭐야? 왜 공격이 안 되지? 이놈이 뭐야? 니! 이거 뭐야? 니. 싸. 이게 뭐냐? 이게 완전 안 죽어. 죽어. 어딨어, 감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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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주먹 다지면 트러블메이커. 몬스터가 나타났어. 이쪽의 몬스터보다 더 무서운 스승님이 나타나고 말았거든. 오케이, 돌아가. 한진님 뭐죠?
어느 쪽이 진짜 세계야 호접지몽이라는 말이 있지. 내가 남의 꿈을 꾸는 것인가? 나비는 나라는 꿈을 꾸고 있는 이쪽 세계가 진짜 세계라 저쪽 세계가 진짜라도 할 것 같지 않다네. 그동안 평양에는 관측도 불가능, 접속도 불가능한 영역으로 알려져 왔지. 이렇게 통로가 생겨서 저쪽 세계로 건너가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야. 오, 역시 난 천재야. <laughs> 빨간 걸 이미 영향을 끼치고 말았지 않느냐. 너 때문에 멜표의 악한 기운까지 평행세계에 들어가 버렸으니 말이다. 그 악한 기운에 나이스. 나이스! 재밌어지겠어. 장비를 껴야 돼, 이거. 예. 나이스. 제일 조작의 마법사. 얘 마법사임? 오케이. 뭐요? 이동! 싱! 다음 이야기. 지나가요. 드라마 완전 많이 봤어. 프랜즈 스토리.